정말 덥습니다. 습하고 후덥지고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숨쉬기도 힘든 이 시기에 이렇게 나 예배 <clears throat> 하나님을 만나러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저는 제목을 우리는 세상이 변하길 원하는가 하는 물음을 던져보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이 변하길 원할까? 그렇지 않을까? 먼저 어떤 변화인가 하는 톤은 달아야 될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을 믿는 이런 변화가 세상에 일어날까 하는 물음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세상이 하나님을 믿는 쪽으로 변화할 거다, 하지 않을 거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쉽지 않죠. 지난 이십사, 이십오, 칠월 저희 교회는 여름 성경학교를 일박 이일로 진행했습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 여름으로 애쓰신 여러분께 재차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제 눈에는 아이들이 뛰어놀면서 진지했던 모습들의 그 모습 하나하나가 아련거리기도 합니다. 교사로 수고하신 분들, 아이들의 간식이나 식사를 준비해 주셨던 분들, 스텝으로 활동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제가 신학교 시절 여름 성경학교는 지역사회를 위한 행사였습니다. 교회마다 날짜가 중복되지 않고 다른 날짜에 맞추어 치렀기 때문에 아이들은 방학이 되어지면 <clears throat> 오늘은 이 교회, 내일은 저 교회, 이렇게 두세 주 동안 서너 교회의 여름 성경학교를 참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면 여름 방학이 끝나게 되는 거죠. 즉, 여름 성경학교는 교회 행사이기도 하지만은 지역사회를 위한 지역 주민들의 자녀들을 돌보는 중요한 사회적 기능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방학이 시작되자마자 같은 날짜에 다들 이 행사를 치릅니다. 이유는 공부 때문입니다. 방학이 된다는 것은 쉬기 위해서 방학하고 놀기 위해서 방학을 하는데 왠지 학기보다 더 빡세게 공부하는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여름 성경 학교는 지역사회와 분리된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게 오늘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저희들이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면서 수색동에 있는 교회들이 다 같은 날짜에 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십 명 정도만 참석하면 성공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최 전도사는 캐로라는 인형을 쓰고 수색초등학교 앞에 가서 아이들을 초대했습니다. 아마도 가장 큰 칭찬을 받아야 할 부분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아시지 않습니까? 더운 날씨에 머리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옷을, 인형 옷을 입고 다녔으니 제 생각으로는 아마도 몸무게가 이, 삼 킬로그램는 빠지지 않았을까 하는데 맞는지 아닌지는 여러분이 조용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놀랍게도 오십삼 명이 등록을 했습니다. 평소에 저희가 출석하는 아이들이 이십 명 정도인데 거의 이 점 오 배가 넘었다는 겁니다. 저희 교회에 처음 나온 아이들이 이십삼 명이나 되었습니다. 그 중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아이들이 열일곱 명이었습니다. 이들을, 이, 이 스물, 이십삼 명이 사는 집을 보니까 언평터널 넘어서 온 아이가 네 명입니다. 수색 지역에서 온 아이는 세 명입니다. 그 외 다른 지역에서 온 아이는 한 명입니다. 나머지 열다섯 명은 이 대림과 진흥 아파트에서 온 아이들입니다. 좀 더 특이한 상황은 이겁니다. 대림 아파트 이외에 온 아이들은 다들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들입니다. 대림 아파트에서 온 아이들은 유치원생들, 그리고 일, 이, 삼 학년, 초등학교 저학년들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대림에서 온 아이들은 유치부 초등학교 저학년들이고 그들 중 열다섯 명이 왔는데 열한 명은 교회 다니지 않는 아이들이다. 즉 그들의 부모들, 아마도 연령층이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중반에 이를 텐데 교회를 다녀본 경험이 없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한 아이가 왔습니다. 계속해서 호기심이 가득해서 열한 시 예배가 어떤 건지 궁금해하는 모습을 봅니다. 제 생각으로는 아마도 저 아이는 열한 시 예배라는 게 처음 신기하게 느껴질 겁니다. 이것이 지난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제가 본 내용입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내용을, 본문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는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말해줍니다. 또한 우리들에게 세상에 대한 이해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늘을 창조하시고 펼치시고 땅의 모든 소산을 주관하시는 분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생명과 영을 부여하고 있다고 말해줍니다.
이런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보호받는 존재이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약속을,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빛을 전하는 존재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해야 하는 일들로는 눈먼 자에게 세상을 볼 수 있게 하고 갇힌 자들의 억울함을 해결해 주기도 하고 어둠에 있는 자들에게 빛을 보게 해주는 것이 우리들의 역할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와 같은 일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이것입니다. 세상이 어떠한가 하는 겁니다. 세상은 온전하지 않으며 깨어져 있으며 하나님의 영광과 멀리 떨어져 있다. 즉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유랑하는 나그네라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이해, 이러한 세상의 이해는 바로 왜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는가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들에게 세상에서의 온전함을 제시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통하여 온전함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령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세상에서의 온전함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저는 네 가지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우리들이 행하는 선한 행동과 복음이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들이 행하는 봉사와 사역을 통해서 드러나는 우리들의 선한 행동이 바로 복음의 토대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다르게 말한다면 복음은 우리가 행하는 선한 행동을 설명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속한 지역에서 지역 공동체가 행복해지는 것, 웰빙을 얻게 되는 활력소를 우리들은 불어넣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공동체 안에서 우리들은 누룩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들로 통하여 지역 공동체가 잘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소금이나 빛이나 누룩, 이것은 바로 지역사회에 영향을 미치는 매개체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우리들이 행하는 봉사나 사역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정상적인 생활 모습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고 우리 자신의 헌신을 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행하는 봉사와 사역은 우리들의 영적인 성장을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위해서, 영적 성장을 위해서 우리들은 교회 내에서 교사로서 또는 성가대로서 또는 안내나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하게 될 때 교회 내 활동과 교회 밖의 활동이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사회를 위해서 활동하는 교회가 복음 전파에 가장 열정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교회에서 새신자들 찾아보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성장한다는 교회들을 자세히 보면 교인들의 이동을 통해서 성장한 모습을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진정한 복음의 전파의 모습은 아니라 여겨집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신앙을 증거하려고 더 많은 또는 더 좋은 신앙 정보가 필요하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들에게 진정성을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때 그들이 알고자 하는 것은 바로 우리들의 진정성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모른다? 아닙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내용은 우리보다 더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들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바라는 것은 너희들이 진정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지 보고 싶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전하려는 우리의 노력은 그들의 의심과 우리들의 믿음 사이에 있는 틈새를 메꾸는 작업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확신들 속에서 우리들은 오늘 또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분리된 세상에 온전한 생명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허락하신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게 돕는 성령의 도움으로 내일을 향한 희망을 품고 오늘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가 복음을 전하려 한다면 지역 주민들과 지역 사회의 행복을 위해 구체적인 모델 그리고 진정성을 만들어야만 합니다. 저는 이번 성, 여름 성경학교 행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끝마칠 때까지 옆에서 지켜보면서 깨달은 내용이 있습니다. 수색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같은 날짜에 행사를 치르면서 다른 교회의 아이들이 우리 교회에 올까 걱정을 했습니다. 그것은 반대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다른 교회 아이들이 저희 교회 행사에 참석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개중에 온 아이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하루만 참석하고 다른 하루는 소속된 교회에 참석하도록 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세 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다니지 않는 아이들이 열일곱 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부모도 당연히 교회를 다니지 않을 것이고 교회를 다니지 않지만은 그들의 자녀는 교회에 보냈다는 겁니다. 아마도 제 생각으로는 그들 중에 과거에 교회를 다녔었던 이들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부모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자녀를 교회에 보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희 이 예배당에 참석하기, 내, 참석하기 위해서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야 되어집니다. 그날 저희들이 이 플로어에서 행사를 했고 부모들은 저 예배당 밖에서 기다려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저는 물었습니다. 저들은 왜 아이들을 교회에 보냈을까? 왜 교회에 다니지 않으면서 여름 행사에 자녀들을 보냈을까 하는 것이 궁금합니다. 그 이유 저는 모르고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이 이유를 알아내야만 하는 것이 우리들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여름 행사를 통해서 저들은 이 교회에 왔다는 겁니다. 교회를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분명 여름 행사는 그들에게 낯선 모습일 겁니다. 어떤 이들은 여름 행사 그거 옛날에 하는 것 아니야? 라고 말을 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 중에는 지난날 어린 시절 교회에 다녔던 이들에게는 좋은 추억거리가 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요즘에도 그런 행사에 참석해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우리들은 그들을 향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무던히 애썼습니다. 여러 모양으로 저희들은 그들을 향해 복음을 전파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자녀를 교회에 보냈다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 하는 점입니다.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는 교회가 교회의 본연의 일을 하게 될 때 사람들은 움직인다는 겁니다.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충신하게 될 때 세상의 사람들은 관심을 갖는다는 겁니다. 다른 하나는 교회가 그들의 삶에 관심을 가질 때 그들은 움직인다는 겁니다. 교회가 지역 주민들을 위해 봉사하게 될 때 지역 주민들, 즉 세상의 사람들은 관심을 갖는다는 겁니다. 따라서 교회의 과제는 세상 사람들을 위해 봉사와 사역을 통해 다가가는 방법을 찾아내는 겁니다. 교회가 지역사회와 주민을 위해 헌신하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세상의 사람들에게 빛을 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내에서 행하는 활동이나 교회 밖에서 행하는 활동 다르지 않다고 말해줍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너희들의 진정성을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교회 본연의 일에 충실하게 될 때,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충실하게 될 때, 또한 그 일이 지역 주민들과 관심과 연결되어질 때에만 그것은 그들이 관심을 갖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이 움직여진다는 겁니다. 이것이 제가 본 내용입니다. 오늘 저희 제목은 세상, 우리는 세상이 변하길 원하는가? 라는 물음이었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세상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변하기 전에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또한 세상은 우리가 변하길 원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변하면 세상은 따라서 변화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이 변하길 원할까? 그 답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하면 세상은 변합니다. 그 변화의 토대는 복음의 진정성입니다.
교회가 교회의 본연의 일을 하게 될 때, 그리고 그 일이 지역 주민들의 관심과 연결될 때에만 진정성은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그럴 때 세상 사람들은 변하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의 변화는 바로 그 진정성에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들은 한 발 더 나아가야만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